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육 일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고 이제 선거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승부처인 수도권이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후 지지율이 폭등하면서 지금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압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 김은혜 경기지사 후보, 유정복 인천시장 후보, 특히 서울시장, 부산, 이, 인천시장은 지금 여론조사상으로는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경기도지사는 아직은 박빙입니다. 그렇지만 점점 더 김은혜 후보가 유리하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무엇보다 경기도의 열한 곳, 성남, 수원, 고양, 뭐 용인, 남양주 등등에서 지금 국민의힘 후보들이 선전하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한 여론도 이 지방선거에는 상당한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중앙일보가 한국갤럽에 의뢰한 조사입니다. 지방선거의 여론조사를 하면서 중앙일보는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한 민주당의 주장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한동훈을 정말 무서워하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한동훈이 무슨 소통령이다, 무슨 검찰이 우리를 정치 보복한다, 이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데 대해서 수도권 유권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의외의 결과입니다. 한동훈이 압승입니다. 민주당의 주장에 공감하는 사람보다 민주당의 한동훈 저격에 공감하지 않는 수도권 유권자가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민주당은 전략도 전술도 없고 그냥 그저 윤석열 정부 발목 잡기만 하다가 지방선거에서 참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가 이십육 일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는 고위공직자 인사정보를 모두 검찰 손에 쥐어주려 한다. 한동훈 법무부가 이십일 세기 빅브라더가 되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민주당 주장에 대해 수도권 음, 응답자 중 절반 이상이 큰 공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앙일보 한국갤럽이 육 일 지방선거 여론조사 공표 금지 직전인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서울의 남녀 유권자 천팔 명, 그리고 이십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경기도의 유권자 천칠 명, 그리고 이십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인천의 유권자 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입니다. 자, 이 여론조사의 시기는 서울은 이십삼, 이십사 일, 경기도 인천은 이십사, 이십오 일이고 이 서울은 천칠 명, 경기도는 천팔 명, 인천은 팔백삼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조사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수도권의 유권자들은 민주당의 주장을 공감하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조사입니다. 자, 한동훈 인사청문회 때 민주당이 보여줬던 그 어리버리한 모습, 이걸 수도권의 유권자들은 다 기억하는 모양입니다. 자, 이, 이런 질문입니다. 최근 한동훈 장관의 검찰 인사가 표적 수사, 정치 보복을 위한 인사라는 민주당 주장에 대해서 견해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서울 응답자의 오십삼 점 영 퍼센트가 공감하지 않는다. 공감한다는 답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오차범위 밖에서 큰 차이로, 큰 차이로 한동훈 편 좋다, 민주당 나쁘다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기도 공감하지 않는다가 무려 오십오 점 이 퍼센트, 공감한다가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한동훈을 공격하는 민주당에 공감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훨씬 많았습니다. 인천 역시 공감하지 않는다가 오십일 점 영, 공감한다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오차범위 밖에서 넉넉하게 과반 이상이 민주당 주장에 동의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은 한동훈 장관 인사청문회에서 정작 유효타 하나 성사시키지 못하고는 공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에 대한 염증의 결과라고 해석했습니다. 더군다나 한동훈 장관이 정치보복에 나설 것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가정의 영역이다. 그걸 앞질러 비판하니 소구력이 없는 것이다. 공직자 인사검증권을 갖게 된 것에 대한 비판도 예단이라는 점에서 매한가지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한동훈 장관이 취임한 이튿날인 십팔 일 단행한 검찰 인사를 검찰을 완전 장악해 표적 수사를 하겠다는 의도라고 비판한 데 이어 연일 한동훈 소통령이라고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적 수사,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죄진자들만 겁내면 되는 겁니다. 죄 없는 인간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민주당이 보이는 것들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지금 자백하는 겁니까? 뭡니까? 게다가 문재인, 이재명 방탄 법안으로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 법안을 강행 통과시켰다는 비판이 국민들 사이에 있습니다.
자, 이번 조사에서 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 후보들 송영길, 김동연, 박남춘, 맞수인 국민의힘 후보들 오세훈, 김은혜, 유정복에게 오차범위 밖에서 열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동훈을 물어봤더니 이런 답변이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이강윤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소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허니문 효과가 그 복심인 한동훈 장관에 대한 긍정 여론으로 연동된 결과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평가 응답률은 서울은 육십일 점 사, 경기도 육십일 점 삼, 인천 오십팔 점 사, 압도적이었습니다. 반면 부정평가는 각각 삼십사 점 오, 삼십이 점 구, 삼십육 점 일. 아무튼 역대 정부 중 최단 기간 내에 미국 대통령 바이든을 방한하게 만든 이런 것들이 변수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아무튼 지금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지방선거에서 수도권에서 민주당이 참패할 것이라는 것을 짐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서울시장, 부산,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인천시장 선거뿐만 아니라 서울과 경기도의 구청장, 시장, 군수 결과도 민주당에게는 굉장히 참혹한 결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한동훈, 민주당이 잘못 건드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